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아왔다. 그분께서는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12를 세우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시몬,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그리고 안드레아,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제1독서 사무엘기 3권을 보면은 또 사울 임금과 다윗의 또 이야기 안에서 사울 임금이 다윗을 해치려고 하지만 결국 다윗의 손에 이렇게 죽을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 임금을 해하지 않고 오히려 그 옷 겉옷자락을 이렇게 잘라내게 되는데 그조차도 다윗은 마음에 찔려 하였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 의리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의리를 지킨다, 이런 말들은 흔히 남자들이 자주 쓰는 표현으로 여겨집니다만 그 의리라는 단어의 의미 안에는 단순히 남자들끼리 어떤 호기에 찬 이야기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어 표현에서 의리라는 단어의 표현을 세 가지 방식으로 쓰는데 그 뜻은 정의라는 뜻도 있고 공정이라는 뜻도 있고 의무, 계약, 충성, 성실함이라는 뜻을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리라는 것은 단지 호기로운 어떤 다짐 그 수준이 아니라 정의로움을 잃지 않는 것, 공정을 세우는 것, 의무를 지키는 것, 성실함을 지키는 것, 충성을 다하는 것, 이렇게 달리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울 임금에 대한 다윗의 마음은 단지 자신의 어떤 인간적인 생각에서 비롯되는 어떤 의리, 어떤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 대한 다윗의 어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리의 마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다윗의 모습 안에서 사울은 이제 다윗에 대한 적개심과 다윗에 대한 미움을 벗어 던질 수 있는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불림받는 12사도들이 있습니다. 하늘이 가까운 산으로 불림받았고 예수님과 머물렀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들 역시도 예수님과 어쩌면 의리를 지키는, 정의를 지키는, 계약을 지키는, 의무를 지키는, 충성을 다하는, 성실을 지키는 그런 삶의 관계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막중한 사도의 직무, 사도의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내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도 하였고 도망쳐버렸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곁에는 요한 사도 이외에는 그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수님과의 함께함과 머무름 안에서 있었던 그 의리, 정의로운 마음들을 온통 다 잃어버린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미워하거나 그들을 체벌하거나 그들을 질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의리를 저버리는, 정의를 저버리는 이들의 마음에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분만의 정의로움과 공정함과 충성스러움과 성실함을 통해서 온전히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다시금 새로운 사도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러한 부르심과 새로운 초대 안에서 스스로의 판단과 스스로의 단정 안에 갇혀버린 유다 이스카리옷은 스스로의 목숨을 끊어버림으로써 그 부르심에 응답에 하지 못하고 자신만의 삶의 생각으로 주저앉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여정 안에서 신앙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름대로 신앙의 삶을 열심히 하고 애쓰고 그 의리와 정의로움과 충성스러움과 그 성실함을 살려고 할 때도 있지만 어딘가 모르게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우리만의 어떤 고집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저버리고 흩어져 버릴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야 비로소 진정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 참된 정의로움과 공정을 펼치시는 바로 그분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새롭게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진정 우리의 나약함 위에 진정 그분께 대한 새로운 헌신과 겸손함의 응답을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가 머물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겸손함 안에서 진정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 끝까지 사랑하는 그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복된 삶으로 불러주신 하느님께 새로운 마음으로 감사와 또 새로운 마음의 어떤 봉헌의 마음을 드리면서 오늘이라는 우리의 시간을 새롭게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